보고가 주죠. 저도 그래서 의정보고회를 국회의원 이제 만 팔 년 하고 이제 구 년 차입니다만 여덟 번 정도 했어요. 의정보고회를. 근데 그거는 제가 이걸 이렇게 했습니다. 뭐 올 한 해 예산을 이렇게 확보했습니다. 뭐 법안을 어떻게 제출했고 어떻게 통과됐습니다. 뭐 정부에 이러이러한 정책 제안을 했고 그게 이렇게 받아들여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정 보고지 않습니까? 제 활동에 대한 보고인데, 어, 맞아요? 음, 지금 이제 올해 이번에 하고자 하는 것은 제가 이제 삼선으로 새롭게 사 년의 임기를 시작하면서 앞으로 의정 활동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보고를 드리고, 음, 그리고 제가 앞으로 사 년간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나갈 때, 어, 시민들의 의견도 좀 듣고, 어, 그리고 제 계획에 빠져 있는 것들도 추가하고 하는 이제 그런 착수 보고회를 이제 하고자 하는 것인데, 그러니까 흔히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보통 이런 그 기업이나 이런 관공서에서 어떤 용역이나 사업 같은 것들을 발주를 하면 그걸 수주한 그 기업이나 기관에서 착수 보고를 하잖아요. 이 용역이나 이 사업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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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 또 이제 뭐 건물 혹은 뭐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또 기공식을 하잖아요. 그죠? 기공식을 하고 나중에 사업을 좀 진행하고 중간 점검을 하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완료가 되면 감수 같은 걸 통해서 이제 준공하고 입주하는 이런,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로 저도 이제 선출직 공직자라고 하면 그런 절차를 좀 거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착수 보고를 하게 됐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제가 홍보차 왔습니다.